제가 이전에 하고 싶었던 한 가지 위시 리스트가 있었습니다. 지금은 별로 자신이 없어졌습니다만은 이전에 꼭 한번 해보고 싶었다 하는 것이 있었는데, 그게 뭐냐면은 스페인의 그 산티아고 순례길을 한번 걸어보는 것이었습니다. 산티아고 순례길은 아마 다녀오신 분들도 혹시 계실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이리저리 들어보셨으리라 그렇게 생각합니다. 산티아고는 예수님의 그 제자인 야고보의 무덤이 발견된 곳이어서 카톨릭 신자들이 성지로 생각하는 곳입니다. 그 산티아고까지 걸어가는 것인데 그 거리가 약 800km 정도 됩니다. 그 길을 걸어서 가는데 약 40일 정도 그렇게 걸어간다고 합니다. 우리 원로 목사님이 40일 금식기도 하셨는데 저는 40일 금식기도는 도저히 자신이 없고 못할 것 같고, 혹시 산티아고 순례길을 40일 동안 한번 걸으면서 또 기도하고 이렇게 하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이전에 했었습니다. 이게 그냥 걸으면 되지 싶지만은 40일 동안 무거운 배낭을 짊어지고 그 하루에 수십 킬로를 걷는다는 게 결코 쉬운 일이 아니라고 합니다. 그래서 사전에 많은 준비와 또 훈련을 해야지, 그렇지 않으면은 사고가 날 수 있는 그런 모험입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그 길을 걸으면서 정말 자기 자신을 그렇게 찾게 되었다고 이야기하고, 또 걷다가 보니까 인생이 보이더라 그렇게 후기로 이야기하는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저는 이 시대에 교회가 바로 이런 순례의 길을 가고 있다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 세상 속에 서 있는 교회가 세상에 물들지 않고 그러면서 선교적 존재로서 그 사명을 감당하는 것은 그야말로 산티아고 순례길을 걷는 것 같고 고독과 고난의 그런 광야길을 걷는 것이라 그렇게 생각합니다. 오늘 우리 교회가 벌써 설립 46주년 그렇게 맞습니다마는 우리 교회도 지난 46년간 이 길을 걸어온 것이고요. 또 앞으로도 이 길을 걸어가야 할 텐데, 그래서 꼭 주님이 기뻐하시고 주님께 칭찬받는 그런 교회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 산티아고 순례길에 중간중간에 이정표가 있습니다. 어디로 가라는 물고기 모양의 그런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가는 이 순례길에도 계속 우리의 신앙의 방향을 안내해주는 그런 이정표가 있는데, 바로 요한계시록의 말씀이 그 이정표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지난주에는 12장 말씀에서 큰 용에 관한 말씀을 우리가 보았는데, 오늘 13장 말씀은 두 짐승에 관한 환상을 본 말씀입니다. 1절에 보시면은 또 내가 보니 바다에서 한 짐승이 나오는데 뿔이 열이요 머리가 일곱이라. 그 뿔에는 열 왕관이 있고 그 머리들에는 신성 모독하는 이름들이 있더라. 그렇게 했고, 11절에 보시면은 또 다른 짐승이 올라옵니다. 내가 보매 또 다른 짐승이 땅에서 올라오니 어린 양같이 두 뿔이 있고 용처럼 말을 하더라. 그렇게 했습니다. 앞에 짐승은 바다에서 올라왔고 또 다른 짐승, 뒤에 짐승은 땅에서 그렇게 올라왔습니다. 이 짐승들이 어떻게 생겼는가에 대해서도 묘사가 나옵니다만은 뿔이 몇 개이고 어떤 모습으로 표범처럼 생겼고 그렇게 했는데, 이게 다 다니엘서 7장에 나오는 그 내용과 거의 비슷합니다. 이 두 짐승은 12장에 나오는 용과 함께 삼위일체를 이룹니다. 하나님의 삼위일체를 흉내내는 그 사탄의 삼위일체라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짐승들이 하는 일이 무엇인가 하면은 사람들에게 용을 숭배하게 경배하도록 그렇게 강요를 합니다. 4절에 보시면은 용이 짐승에게 권세를 주므로 용에게 경배하여 짐승에게 경배하여 이르되 누가 이 짐승과 같으냐, 누가 능히 이와 더불어 싸우리요 하더라. 12절에서도 그가 먼저 나온 짐승의 모든 권세를 그 앞에서 행하고 땅과 땅에 사는 자들을 처음 짐승에게 경배하게 하니 곧 죽게 되었던 상처가 나은 자니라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 요한계시록 13장의 내용을 전체적으로 한번 이렇게 간략하게 정리해 보면은 이 두 짐승은 예수 그리스도를 흉내냅니다. 그래서 용에게 권세를 받은 이 두 짐승이 큰 권세를 가지고 하늘에서 불을 내리기도 하고 죽었다가 살아나기도 하고 많은 이적을 일으키면서 사람들을 미혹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비방하고 용을, 사탄을 섬기도록 그렇게 강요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성도들이, 이 땅에 사는 성도들이 큰 박해와 고난을 당하게 된다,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 13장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몇 가지, 한두 가지 생각해 보고자 하는 것은, 먼저 성도가 믿음으로 살아가는 일에는 이 땅에 믿음으로 살아갈 때 필연적으로 고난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이해를 하는 것입니다. 고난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7절과 8절 말씀에서 또 권세를 받아 성도들과 싸워 이기게 되고 각 족속과 백성과 방언과 나라를 다스리는 권세를 받으니 죽임을 당한 어린 양의 생명책에 창세 이후로 이름이 기록되지 못하고 이 땅에 사는 자들은 다 그 짐승에게 경배하리라 그렇게 했습니다. 짐승이 용에게 권세를 받아서 성도들과 싸우는데 성도들을 이기게 됩니다. 그래서 성도들에게 많은 유혹과 박해와 고난과 핍박이 있게 되는 것이죠. 특히 이 짐승은 사람들에게 이마에 표를 받게 합니다. 7장 말씀에 보시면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그 이마에 하나님의 인을 받게 해서 하나님이 그들을, 하나님의 인친자들을 보호하신다 그렇게 하셨는데, 짐승도 마찬가지로 그 사람들 이마에 표를 받게 그렇게 강요합니다. 그래서 이 표를 가지지 못한 자는 아무것도 사거나 팔거나 하지 못하고 아무도 이 경제활동을 매매 행위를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식료품 사러 갔는데 신용카드가 없으면은 안 된다고 그렇게 하면은 여러분 신용카드 없는 사람들 어떻게 살아가겠습니까? 그 표가 바로 짐승을 나타내는 666이라 그렇게 그 666이라는 숫자라고 했습니다. 16절과 18절 말씀인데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6절에서 18절 말씀 시작. 그가 모든 자 곧 작은 자나 큰 자나 부자나 가난한 자나 자유인이나 종들에게 그 오른손이나 이마에 표를 받게 하고 누구든지 이 표를 가진 자 외에는 매매를 못하게 하니 이 표는 곧 짐승의 이름이나 그 이름의 수라. 지혜가 여기 있으니 총명한 자는 그 짐승의 수를 세어보라. 그것은 사람의 수니 그의 수는 666이니라. 아멘. 이 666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이전부터 많은 논란이 있어 왔습니다. 전에는 처음에 컴퓨터가 나올 때는 이 컴퓨터가 666이라고 해서 교회에서 컴퓨터를 도입하면 안 된다, 그런 이야기도 했었고요. 우리가 물건 살 때 계산대에서 스캔하는 그 바코드가 모든 요즘 그 제품에 바코드가 다 있지 않습니까? 그 바코드가 666이라 그렇게 한 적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요즘은 사람의 몸에 심는 작은 칩이 있는데 그걸 베리칩이라 그렇게 말합니다. 그 치매 환자나 뭐 유기견 같은 것들 신원을 확인하기 위해서 그 몸에다가 칩을 심어 놓는 의료용으로 그렇게 한 것이 있는데, 이 베리칩이 바로 666이니까 이 베리칩을 받으면 안 된다, 그렇게 주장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여러분, 히브리어는 이 히브리어의 알파벳 숫자는, 알파벳은 다 숫자로 그렇게 바꿀 수 있습니다. 히브리어의 뭐 A 같으면은 1, B는 2, C는 3 이렇게 다 바꿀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로마의 기독교인들을 굉장히 핍박했던 네로 황제의 네로라는 이름을 히브리어로 해서 숫자로 바꾸면은 이게 바로 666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666은 여기서 네로를 가리키는 거라 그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 그거는 굉장히 가능한 그런 해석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666은 상징적인 숫자이기 때문에 정확하게 이게 뭐라고 그렇게 말하는 것은 어려운 일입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뭐냐면은 이것은 짐승에 관한 상징이라는 말입니다. 계시록에 7이라는 숫자가 많이 나오죠. 일곱 뭐 교회, 일곱 금촛대, 7이라는 숫자가 많이 나오는데 7은 완전수를 이야기하잖아요. 그 하나님의 수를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6이라는 것은 7에서 하나가 빠진 것이니까 이것은 불완전하다는 그런 의미이고, 사탄이 하나님의 그 사역을 많이 흉내를 내지만은 결정적으로 불완전한 존재다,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쨌든 여러분, 이 시대에는 분명히 이런 사탄의 세력이 역사하고 있다는 것을 이 본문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탄의 세력이라는 것은 우리 사람들 마음을 뭐 이렇게 유혹하고 그리고 죄를 짓게 하는 이 정도의 차원을 훨씬 넘어서는 것이죠. 이 사탄의 세력은 굉장히 조직적이고 어떤 사상적인 체제를 그렇게 가지고, 그리고 실제적으로 권력을 그렇게 가지고 역사한다는 것입니다. 물론 그게 네로와 같은 어떤 악한 정권이나 통치자의 모습을 띠기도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만은, 어쨌든 정치나 경제나 종교와 같은 그런 영역에서 큰 힘을 가지고 실제적으로 이 세상을 그렇게 지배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선교적인 존재라 하는 것은 단순히 우리가 해외에 나가서 선교하고 선교사를 많이 파송하는 교회가 되고 이런 문제가 아니라 정말 보이게 보이지 않게 이 세상을 지배하고 있는 세력을 뻗치고 있는 사탄의 세력을 우리가 대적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돈과 쾌락과 성공과 같은 그런 세상적인 가치관에 이 세상에 그렇게 되지 아니하고 우리 삶이 빼앗기지 아니하고 이 땅에 하나님의 다스림을 선포하고, 그래서 억눌리고 갇히고 매이고 포로된 자들에게 자유를 그렇게 알려주고 복음으로서 이 땅에 희년을 선포하는 그 소식을 전하는 이 일에 사명을 가진 존재라 그런 말입니다. 따라서 여러분, 우리가 이 사명을 이 땅에서 감당할 때에 분명히 희생과 수고와 고난이 있을 것입니다. 그 고난을 우리가 감수해야 된다는 것이죠. 디모데후서에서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디모데후서 3장 12절 말씀에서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으리라 그렇게 했습니다. 여러분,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요즘 세상에 다 박해를 받는 것은 아니죠. 우리가 예수 믿는다고 지금 박해를 받고 그렇게 하지는 않습니다. 물론 초대교회 당시에는 믿으면은 무조건 박해를 그렇게 당했던 때도 있었고, 요즘도 이슬람 사회에서는 예수 믿는다는 이유만으로 그 사회에서 소외되거나 핍박을 받고 그렇게 합니다만은 적어도 우리 사회는 지금 별로 그렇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경건하게 살고자 하면은 박해를 받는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신실하게 따르고자 하면은, 우리가 정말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고자 한다면은 고난이 필연적으로 있다는 그런 말입니다. 병에 걸리고 사업이 잘 안 되고 하는 일이 뜻대로 되지 않는 그런 자연적인 고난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하다가 정말 경건하게 믿음으로 살려고 하다가 당하는 그런 고난을 말합니다. 어떤 목사님 설교에서 제가 들은 내용입니다만은, 한 자매가 하버드 그 법대를 나오고 가장 어렵다고 하는 미국 그 뉴욕 변호사 시험에 합격해서 아주 유수한 뉴욕에 있는 로펌에 취직을 했습니다. 하지만 그 로펌에서 일하다가 아이를 낳았는데, 근데 이 일이 워낙 바쁘고 그러니까 이 자녀 양육을 제대로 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자매가 이 자녀와 이 직장 사이에서, 직업 사이에서 고민을, 갈등을 하다가 결국은 자기가 직장을 그만두게 되었다고 그 성경 공부 시간에 아마 그렇게 나눈 것 같습니다.
좋은 어머니가 되는 것이, 자신이 낳은 그 자녀를 잘 양육하는 것이 그게 더 중요한 일이라 그렇게 보고 이 직장을 포기를 한 것인데요. 물론 이 자매의 경우에 그렇게 했다는 이야기입니다. 누구든지 그렇게 해야 된다는 것이 아니라 이 자매는 그렇게 결단했다는 것이죠. 만약 여러분, 이게 자녀 양육과 직장 간의 선택이 아니라 신앙과 직장 간의 선택이라면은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하겠습니까? 오늘 요한계시록 13장이 말하는 것은 우리가 혹시 이런 선택을 요구받을 수 있다는 것을 말하는 것이고, 특히 마지막 때에는 이런 일들이 더 노골적으로 분명하게 표면적으로 일어날 것이라는 것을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이런 경우에도 신앙을 굳게 붙들라, 신앙을 버리지 말아라, 그렇게 권면하는 그 말씀입니다. 우리는 여러분 무엇을 하면서 기대를 하게 되죠. 결혼을 하면서도 결혼하면은 굉장히 행복할 것이라고, 깨가 쏟아질 것이라고 그렇게 기대합니다. 이런 기대에 대해서 우리는 두 가지 태도를 취할 수 있는데, 한 가지는 그 기대를 충족시키기 위해서 정말 죽도록 그렇게 열심히 노력하는 것입니다. 일 마치고 집에 들어와서도 가사일을 분담해서 열심히 그렇게 하고, 항상 사랑을 뭔가로 그렇게 표시하고, 정말 이 마음과 사랑이 처음의 마음, 열정이, 사랑이 변하지 않도록, 식지 않도록 계속 노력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죽도록 노력하면은 정말 완벽한 인간이 되면은 아마 그 기대하던 행복을 지켜나갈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기대를 충족시키기 위해서 또 한 가지의 길이 있다면은 그것은 자신의 기대를 바꾸는 것입니다. 자기의 기대를 수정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결혼하면은 깨가 쏟아질 것이라고 하는 그런 자신의 생각했던 기대를 수정하는 것이죠. 결혼해도 항상 좋기만 한 것이 아니라 하는 것을 알고, 그래서 행복에 대한 개념을 바꾸는 것입니다. 그냥 이렇게 열심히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그게 행복이다, 그렇게 생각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 신앙도 어떤 면에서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신앙생활 열심히 하면은 하나님이 도와주셔가지고 모든 일이 다 잘 될 거라고 그렇게 생각하는데, 여러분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하나님을 믿으면은 일이 잘 안 된다는 이야기를 하는 것은 또 결코 아닙니다. 오히려 여러분, 오늘 말씀처럼 우리가 믿음으로 살려고 하면은, 정말 경건하게 살려고 하면은 우리가 많은 것을 희생해야 됩니다. 사실은 여러분, 우리가 포기해야 됩니다. 많은 우리에게 믿음대로 살면은 사실 여러분 엄청난 고난이 우리에게 있을 것입니다. 지난주에 제가 개척교회 하는 목사님과 이야기를 나누었는데 몇 년 동안 정말 죽도록 그렇게 교회 개척하고 열심히 해도 교인 한 명 오지 않더랍니다. 그래서 이분이 너무 스트레스를 받아서 몸에 병이 난 것을 보면서 제가 마음이 너무 아팠습니다. 얼마나 하나님께 사실 화가 났겠습니까? 그렇게 열심히 하면은 하나님이 좀 도와주시지, 하나님이 너무 무심한 게 아닌가, 정말 하나님의 역사하시는 게 맞는가, 그런 싶은 그런 원망이 들었습니다. 제가 원망이, 그 이야기를 듣고 제가 원망이 들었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이 이와 비슷하다는 것을 말씀드리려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것이 마치 광야 길을 걷는 것처럼, 산티아고 순례길을 걷는 것처럼 여러분 우리 눈에 아무 증거가 나타나지 않아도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우리 믿음 지킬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그 믿음의 길을 계속 걸어가는 것이 어쩌면 우리가 이 시대에 겪는 믿음의 고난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요한계시록은 이런 고난이 우리 신앙의 일부라고, 그렇게 일부라고, 이게 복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럴 때 우리가 주의해야 될 것이 있다면은 타협하는 것입니다. 고난을 피하고 그리고 세상적인 성공과 행복을 추구하면서 우리 신앙을 바꾸면은 신앙의 기대를 낮추고 신앙을 변절시키는 그것이 여러분 바로 신앙의 타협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가장 위험한 것이 여러분 박해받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타협하는 것입니다. 적당하게 이렇게 타협해서 그냥 잘 살고 잘 믿고 그렇게 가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2장에 나오는 에베소 교회도 처음 사랑을 버렸다 그렇게 책망을 받았는데 타협했다는 하나님의 주님의 책망이었습니다. 그 밖에 책망을 들었던 다른 교회들도 대부분 다 신앙을 타협한 것에 대해서 주님이 책망하셨습니다. 변하지 않는 그 말씀의 진리로 세상을 이긴 것이 아니라 신앙을 굴절시켰습니다. 신앙을 약화시켰습니다. 신앙을 물러가게 하고 신앙을 하나님 말씀을 취사 선택해서 그냥 우리가 세상에 굴복하는 것이죠.
하지만 여러분, 우리가 신앙에 타협하지 않으려면은 우리에게 남은 길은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가 인내하는 것입니다. 우리 믿음을 인내하며 견디는 것입니다. 그리고 고난을 당하는 것입니다. 사로잡힐 자는 그 13장 10절에서 사로잡힐 자는 사로잡혀 갈 것이요 칼에 죽을 자는 마땅히 칼에 죽을 것이니 성도들의 인내와 믿음이 여기 있느니라. 사로잡혀 갈 수도 있고 신앙 고집하다가 칼에 죽을 수도 있지만은 그래도 믿음을 지켜야 된다. 그 말씀이죠. 성도들의 인내와 믿음이 필요하다. 여기에 성도들의 인내와 믿음이 있어야 된다. 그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서머나 교회에 편지할 때도 요한계시록 2장 10절에 보시면은 너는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고난이 앞에 다가오고 있다는 것을 미리 말씀하는 것이죠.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에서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너희가 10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관을 네게 주리라. 그렇게 하셨습니다. 혹시 신앙 때문에 죽는 한이 있더라도, 죽게 되더라도 그래도 믿음을 버리지 말아라. 충성하라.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14장에 가서도 이렇게 12절에 말씀하는 것이 성도들의 인내가 여기 있으니 여기 있나니 그들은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에 대한 믿음을 지키는 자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요한계시록의 말씀은 분명히 사단의 세력이 성도들을 괴롭히고 있다는 것을, 그 실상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에서 믿음으로 경건하게 살고자 하면은 반드시 우리에게 희생과 고난이 있습니다. 이때 우리가 신앙을 변절하고 신앙에서 물러가고 타협하기 쉽습니다만은 인내하고 믿음을 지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이 광야를 걷는 것 같더라도 꼭 그 믿음 인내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교회도 세상 가치관에 영합하지 아니하고 끝까지 우리에게 주신 그 본연의 사명을 잘 감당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이런 믿음의 인내가 있으시기를 축원드립니다.